물가 우려에도 미 S&P 오백 최고 마감, 엔비디아 칠 퍼센트 상승. 십이일 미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오백 지수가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며 종가 기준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S&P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일이 퍼센트 오른 오천백칠십오 점 이칠의 거래를 마쳐 종가 기준 지난 칠 일의 고점 기록을 삼 거래일 만에 갈아치웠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육일 퍼센트 오른 삼만 구천오 점 사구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사십육 점 삼육 포인트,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이백육십오 점 육사에 각각 거래를 마쳤습니다. 인공지능 분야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이날 칠 점 이육 퍼센트 오르면서 지-, 이날 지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점 육육 퍼센트, 메타가 삼 점 삼사 퍼센트도 상당폭 올랐습니다. 기업용 소프트웨어 업체 오라클은 깜짝 실적 발표로 주가가 십일 점 칠오 퍼센트 급등 마감했습니다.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높게 나와 시장 일각이 우려를 샀지만 증시는 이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미국의 이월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일월 삼 점 일 퍼센트 대비 상승폭이 커진 데다 전문가 예상치였던 삼 점 일 퍼센트도 웃돌았습니다. 웰스파이어 어드바이저의 올리버 퍼쉬 수석 부사장은 투자자들은 미 연방준비제도가 언제 금리를 내릴지가 아니라 얼마나 내릴지가 관건이라는 관념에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엘피엘 파이낸셜의 제프리 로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투자자들은 이번 소비자 물가 보고서가 연준의 유월 금리 인하 기대를 바꿀 것이라고 크게 우려하지 않았다면서도 이 퍼센트 물가 목표로의 길은 여전히 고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